나 제너럴 코스믹 엠퍼러브리트니드 점례 마이스트로 헨냥이음 <laughs> <laughs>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학교 축제를 즐기러 왔는데 슈 두둥 탁슈에아휴아 내가 늦긴 했는데 전전히 가지 뭐어 축제 부스 아 이제 우리 공찔이 친구들이랑 공포 체험을 하기로 했으니까 에 오 떡볶이 졸업하면 못 먹는다. 좋아 좋아. 에 예. 좋아요 좋아요. 예. 얘들아 여기서 뭐해? 나 방금 깨웠어. 어? 에이 그래, 아, 그래. 그래. 아좀 늦을 수도 있지. 에이, 정말. 아니, 양아 너 기다리다가 두 번째 또 죽, 어너 죽었다가 살아났어 나 지금. 진짜? 근데 이 파리 진 거야. 그래, 이렇게 아, 살아나가 그래서 파랗게 질렸구나. 맞아. 아니, <laughs> 아, 양아, 양아 너 축제 부스 구경은 다 했어? 아니 아직 안 했어. 아, 근데 우리 이거 공포 어쩌고, 어, 어? 공포 어쩌고 이거 하러 가야 되는데 너네 여기서 뭐 하고 있었던 거 아니야? 나 그냥 둘러만 보고 올 테니까 뭐요거뭐 뭐야 이거? 타로 모식인가? 그럼 음, 여긴 타로 보는 곳이야. 어 그래 전볼 애들은 전 보고 그냥 한번 좀 둘러보고만 오자. 그럼 그래, 그러면 그래. 먼저 가 있을게. 우리는 그래. 거기서 뭐가 있을게. 애들이랑. 그래 뭐... 어, 그래 그래. 그래 나랑 진이랑 같이 가자. 그래 그래 가자, 그래, 가자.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우리, 가자. 같이 가자. 가 그래. 어디부터 구경할래? 어 그냥 저기 어 뭐야 저기 누구 공연 하나 본데어 저기 먼저 갈래? 어 그래 그래? 가다, 어 그래 그래. 어. 야 누가 공연 하나 봐. 오 어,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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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야뭐저 저거 누군지 알아? 어? 어? 잠깐만. 응 어? 이거 우리 학교 최고의 가수 도우 선배잖아. 맞아. 선배. 멋있으면 다 선배랬어. 맞아. 어, 멋있으면 다 선배랬어. 아, 그건 그렇지. 와 도우 선배의 무대를 무대를 지어놓으셨다 머리카락 너무 멋있지 않니? 진짜 최고다 도우 선배. 와 진짜 헤어스타일 완전 멋있다. 장난 아니다. 너도 나중에 저거 해주면 안 돼? 어 그, 그래. 응. 음. 멋있다. 어, 어, 머리 직접 기르신 거래? 머리 직접 빌러가지고 왁스까지 다 바르신 거래? 아, 그치, 그치. 야, 진짜 멋있다. 그런 거였어? 야, 멋있다. 아, 멋있다, 멋있다. 어, 아, 뭐, 먹을 거 파는데 있나? 어, 먹을 거 파는데 저맨 앞에 있어. 떡볶이 팔던데. 아, 그래? 아. 야, 그러면은, 뭐, 우리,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공포부스 가야 되는데, 이거 먹을 거 갖고 가면 안 되잖아. 그치? 그 흘리면 어떡해? 아, 그렇긴 하지. 응. 음. 아, 여기도 뭐 파네. 흙, 어, 맛있겠다. 야, 근데 존디기가 2,000원이나 해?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야, 원래 뭐 축제는 그... 비싸. 맞아. 어, 여기서 물가가 그렇잖아. 하긴, 그건 또, 그래. 어. 맞아, 뭘 바래. 그래. 야, 야, 거, 거기 가자, 이제, 어. 에이, 야, 그, 공포부 수고 먹어요. 그냥, 뭐, 그, 어, 그, 조밥이겠지, 조밥이겠지, 조밥, 어? 조밥. 갔다 그래, 오자. 간다. 어, 뭐, 조밥이겠지, 그래, 그래. 갔다 오자, 어. 어. 응. 갔다가 그래, 나중에 오. 구경하지, 뭐, 응. 얘들아, 이걸... 뭐 해? 어? 어? 아왜 어. 어. 아, 이렇게 늦게 왔냐? 와 이거 뭐험하한실험 달아 놓은 거봐개웃 우리 이거 풀고 있었어 이거 퍼즐 같은 거 눈에 뭔데 뭔데? 보여... 뭐... 퍼즐이 이게... 어디 있어? 어 글자 적혀있는데 이거 퍼즐이래 우리 의련이가 그래서 풀고 있었어 각까 외워 이자로 음 일자로 줄서 보라는 거 아닐까? 어? 일자로? 그럼 야 섬자로 아니야? 섬자로? 어? 섬자로는 어? 뭐야? 섬자로. 무슨 소리야? 사자로라고는 안써 있으니까 아니야? 아, 그럼 일자도 안써 어, 야, 의련아, 어? 아까 오너돈이왜 이제 왔어? 뭐 빠진 줄 알았대. 뭐가 안 빠지고 다 있네. 어. 한 명도 안 빠지고 온거 맞지? 어, 그치, 그치. 당연하지. 우리 다 모였어. 응. 공칠이몇명 빠질 줄 알았는데 의외다. 미션지 줄 테니까 받고 도서관으로 가면 돼. 어, 좋아, 좋아. 어. 얘들아, 너희도 받아. 우리 미리 받았어. 나 받았어, 받았어. 아, 근데. 부스에서 이거 미션 수령하고. 그러고 확인 후에 도서관에서 숨겨진 물건 찾기 물건 갖고 부스로 복귀 야 내가 뭘했어 봐봐 조밥이랬잖아 도서관만 갔다 오면 되는 거네 어 너네 또 졸았냐 야 아니거든 안 에... 아니 근데 이거 퍼즐 꼭 풀어야 되는 거야 이거 안 풀어도 그냥 도서관 갔다 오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어, 애들이 꾸민 거니까 맞은 가슴 그슴어 그치, 그치? 어떡할래 이거 풀을래 어떡할래 근데 뭔지 알겠냐? 나 모르겠는데. 나도 모르겠는데, 뭔 소리야? 가 외워, 뭘 외우라는 거야? 예? 이장, 이장, 야. 몰라. 셀럽인가봐. 응? 뭐가 셀럽이야? 저기하네. 저기, 저게, 어. 저게 어. 사람이야? 아니면 거꾸리는 건가? 로자이 워웨 가가. 어, 이건 더 아닌 것 같은데. 뭐. 그르겠 음, 아닌 거... 것 같아. 나알거 같아. 뭔데 뭔데? 어앞에 거랑 뒤에 거랑 한 글자씩 번갈아 가면서 읽어봐. 어 같이 야, 가자 외로워 아뭐 어, 어, 말이 되네 어, 오 우리 한한오 어, 어, 말이 되네 말이 되네 어 너무 무서운데 이왜 맞춰서 그러냐 왜 맞춰서 그러야 <laughs> 그래 자기 가맞춰놓고 무서워하네 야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야야야 야, 야. 그게 무서우면은 뭐 체육복이라도 빌려줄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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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육복? 어, 야, 어. 축축해? 그러게, 어. 어. 나 충분히 축축해진 것 같아. 아, 그래? 너 체육복 없어? 체육복 입어, 체육복. 어, 아니야, 양아, 너가 더 축축해질 수도 있으니까, 너가 입어. 어, 아니, 나는 멀쩡한데? 어, 나 멀쩡한데? 나 체육복 바지랑 체육복 윗돌이 있는데 바지 빌려줄까? 양아, 너 축축해질까봐 챙겨온 거야? 아니야, 너너 거야? 추, 너네 양이... 축축해질까봐 챙겨준 거지, 내가. 아니, 바지에. 어? 지금. 아니거든? 야그 우리야 너 줘? 아니 나안 예. 입을래. 알았야 얘들아 얘들아. 근데 이거 미션지 보니까 도서관 빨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이거 끝나고 배고파 이거 떡볶이 먹으러 가야 어, 돼어야 빨리 가자 맞아 맞아 나도 아까 야, 저 어. 보니까 떡볶이 야 원래 저런 컵떡볶이 이런 거개 맛있거든 빨리 가자 우리 그러면 가자 가자 아, 빨리 프레스 갔다 가야지. 오자 후딱 갔다 오자 뭐그 도서관만 갔다 오면 된다며 야 주제날에 인강 듣는 데가 어디냐 예? 인강을 듣는다고? 아니야 어. 인강 듣는 데아 대박이다 야 근데 도서관이 어디야? 야 너네 도서관 많이 안와가서 모르지. 나 도서관도 <laughs> 살아. 나 따라와. 아 그렇구나. 도서관에서 살 수도 있는 거였어. 대박 대박. 어. 응. 잠자니까 사는 거지. 하긴 그건 그래. 자고 먹고 하면 사는 거지. 맞아 맞아. 뜰보가 엄청 열심히 하니까. 아 맞아 맞아. 전교 꼴등인 건 아무도 말안 했다. 그치? 응? 야 뜰보 뭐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전교 꼴등이었냐? 슈? 그래. 응. 이 정도 아야, 해서 전교 아... 꼴등이야. 아야 아, 진짜 진아. 너무... 자랑스럽다. 어, 어, 진아 그치? 좀 빨리 와. 너왜 이렇게 늦게 와? 너겁 먹었어? 누가겁먹었다고해어 누가 진이 안 쫄았다안쫄았어아야안쫄았으면안 쫄았다. 안 야. 좋은 거지. 왜 때려? 가자 가자 빨리 가자 누웠잖아. 그러면. 야, 가자 가자. 맞아. 진이가 그럴 리가 없어. 진이가 얼마나 겁이 없는데? <laughs> 나는 맞아. 진이보다 겁 없는 사람 못 봤다니까. <laughs> 진짜야? 아 그치 그치 당연하지. 야, 기준 아니야, 너것 기준 아니야 너 기준. 어? 걸보 하나 더 있어. 아니야 맞아, 아니야. 맞아. 맞아. 그래서 어디야 어디야? 저기 끝에가 도서관이야. 아, 그네 그네. 안돼, 그네. 꼭 가야 되는 빨리 와, 빨리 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빨리. 어, 가야지, 가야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어. 어, 야, 여기 잘 꾸며놨네. 어, 어, 야, 어? 어? 완전 야, 잘 꾸며놨다. 어? 그러게 이거 사탕인가 봐. 오, 야 이거 먹어도 되나? 되겠지. 어, 어, 대박. 대박. 야, 뭐 하나씩 갖고 가지 뭐야? 나 페인트 사탕 좋은데. 와. 냠냠슈 냠냠슈 야 냥아 응. 너 혓바닥 되게 니털 네 색깔 같다 그거 먹으니까 그치 그치 후룩 냠냠슈 와야 근데 그럼 여기서 뭐그 도서관 뭐 찾아야 되는 거, 거 아니야? 숨겨진 물건 찾으라며 그게 이게 뭐 뭐야? 넓은데 뭘 찾아야 돼? 야이 넓은 거다 뒤져야 되냐? 그니까 그러니까. 야 빨리 찾고 가자 샵 독서하는 나 리딩 위드미 어? 어? 야 근데 되게 할로윈데이 같아 이거 그냥 완전 유튜버 같다. 뭐 돼? 얘들아, 얘들아, 봐봐. 러게못 찾아야 돼. 음, 아유, 얘 이거 불이라도 켜자 양아, 양아, 네가 이쪽 왼쪽 찾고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왼쪽 왼쪽. 응 음. 그럼 내가 여기 찾을 테니까. 누구야? 음... 근데 이 뭐가 숨겨져 있는 거야? 너네 들은 거 있어? 우리 언니한테? 거 없는데. 아니 걔는 뭐 시트도 안 주고 이거를 찾아오래. 아유 뭐 이래? 미션이 뭐좀 이래? 나멀뚱 올라가 봐. 내가 너랑 여기서 찾자. 알겠어. 야, 장아 어, 원래. 진짜로. 진짜로. 의련이가 좀 진짜로. 치사해. 다치가 빨리 올라와. 진짜, 야, 치사하다. 아, 야, 그럼 팔아 주지. 나뭐 찾았어? 응. 어, 이거 뭐가 있어? 뭔데? 양이 고등학교 괴담. 뭐 읽어주면 안 돼? 어, 한밤 중 도서관을 지나갈 때 책이 떨어지는 소리를 들었다면 도서관 안으로 들어가지 않는다. 만일 소리에 이끌려 도서관에 들어갔다면 절대 떨어진 책을 만지지 않는다. 떨어진 책을 만졌을 때 일어나는 일은 모두 당신의 책임이 될 것이다. 고등학교 괴담 2. 늦은 밤 학교에 전등이 소등되었을 때는 창문 밖을 절대 쳐다보지 말고 최대한 빨리 학교를 빠져나가래. 어 무심코 창문 밖으로 시선을 옮겼을 때 이상하리만치 밝고 푸른 불을 보게 된다면 곧장 다른 곳으로 시선을 옮겨라. 음, 푸른 빛에 이끌려 계속 빛을 쳐다본다면 당신은 그 빛에 홀리게 될 것이다라고. 그게 뭐야? 진짜 무섭다. 아, 그냥 나 갈래. 야 끝이야 이렇게 두 개가 끝이야. 어, 어. 너네 이거 괴담 들어본 적 있어? 도서관 계담이랑 푸른빛 계담이네 이거 이게 이게 아닌가? 근데 우리 촛만 봤는데? 아책 떨어진 거 만지면 안 된다며. 아 근데 떨어진 게 아니라 여기서 너, 꺼낸 너 건데. 않을까? 맞아 아, 맞아 잖아 야, 우리 동 다시 올라가. 야! 야. 궁금해 이게 이게 이건가 본데아니가야 너그책 응? 만졌으니까 응. 나중에 귀신 보게 되면 나한테 꼭 말해 줘. 나 사진 찍어야 돼. 셀럽 돼야 되거든. 오, 야너 유튜버 할 생각 아. 있구나. 아, 좋아, 좋아. 알았어. 야, 그래. 것도... 응. 야, 근데 이거 맞아? 우리가 찾는 거 이거 맞아? 거 도서관에서 찾는 거? 어? 아니야. 미션 물품이야, 미션, 미션 물품이라고 써 있지 않을까? 야, 너네 뭐못 뭐 찾았어? 야 이거 빨리 하고 가자 나 빨떡볶이 먹고 싶어. 아 뭐라고? 아, 친이랑 잘안 들려 뭐라고? 어 찾았다고? 나 어? 어, 뭐냐 야, 야 어? 방금 누가 찾았냐? 언니 아니, 너가 찾았다 그러지 않았어? 뭘뭘 뭘 찾았는데? 너뭐 찾았어? 어 양아 이거 아니야 이거? 뭔데 뭔데 뭔데? 뭐뭐뭐 뭐, 뭐. 어디, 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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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뭐야 어, 뭐야 뭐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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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는 거 여기 안에 있는 거. 여기, 여기 안에? 여기. 이거 눌러 볼래 안쪽에? 아야야 야, 이거 완전 시커메. 아주가 하나도 안 나왔어. 맞네. 아, 어떻게 찾았어? 맞아, 맞아. 야, 야, 넌눈 진짜 좋다. 아, 지나, 어, 어. 네가 찾은 거야요 도서관에 웃음 소리래. 어, 이게 뭔데? 잠깐 기다려봐. 빨간색 물감이 피처럼 물들어 있다. 양이고 인장과 함께 공포 부스 미션 아이템 스티커가 붙어 있다. 아이, 아, 아, 거 맞네. 아, 찾았네찾았네 찾았네. 빨리 찾아, 빨리 찾아. 빨 나가자. 야. 그래. 아, 쫄았네. 쫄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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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드폰으로 불 비춰줄게. 가자, 가자. 아, 진짜 참. 그러면... 빨리 가가지고 컵볶이 먹자. 컵볶이 먹자. 컵볶이, 나 컵볶이 먹고 싶어. 어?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왜